안녕하세요. 홈피디자인입니다. 오늘은 검색 엔진 최적화에 대해서 어떻게 수정하는지 모듈 부분을 알아보겠습니다. 관리자 모드에서 디자인 관리, 템플릿 디자인 관리를 누르셔서 모듈 부분을 오시고 헤드와 소스 수정을 누르셔서 헤드 부분을 수정합니다. 이 부분에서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수정하시는 부분이 파비콘입니다. 파비콘 부분에 똑같은 B사의 파비콘 파일을 올려주시면 변경됩니다. 검색 엔진에는 타이틀이 1순위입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15자에서 30자 이내로 넣어주시고 타이틀에서 같은 이름을 사용하는 업체가 여러 곳이 있다면 필터링이 되거나 순위 검색에서 밀립니다. 아예 검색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노출되는데 시간이 상당히 걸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타이틀 부분에 대시를 붙여서 똑같은 이름의 사이트와는 다르다는 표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곳과는 다르다는 표시를 해 주시면 노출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부분을 B사의 정보로 고쳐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미지 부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을 바꿔주시지 않으면 카톡이나 채팅 시스템에서 주소를 보냈을 경우에 이곳에 지정되어 있는 이미지가 뜹니다. 그러니 이것을 먼저 고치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것은 반드시 숙지하셔서 사이트를 구매하신 후에 가장 먼저 정보 수정 먼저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검색 엔진 최적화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